유튜브 좀 찍어보겠습니다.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제가 그동안 해적을 나름대로 키워왔거든요. 비방송으로 일쾌 같은 건 꾸준히 해오고 템도 나름대로 그냥 소소하게 맞췄어요. 해적이 그동안 어떻게 변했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이거는 뭐 예전하고 아마 그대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갖고 있고, 고귀한 EPI 반지, 요것도 이제 윤뚜님이 주셨던 반지죠. 요것도 그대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버 블라썸 링, 이거 갤럭시 S3 배급받은 거, 이것도 배급받은 챌린저스 리스트레인트링 4레벨, 그 다음에 골든 클로버 벨트 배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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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배급, 이것도 배급받은 거, 나머지는 다 배급이고, 요거 제가 직접 띄었습니다. <laughs> 배급 둘둘 템셋인데, 와, 이거 경매장에서 구매한 다음에 몇 번 돌리니까 레전 가고 돌리다 보니까 40, 40, 30 나왔습니다. 요 정도면 아마 첼섭 엔드템 아닌가요? 보보보 하난 잘 띄우네. 그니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오히려 얘보다 돈이 조금 더 들었는데 공격력 24%에 에디공 21%, 요 정도면 챌린저 서버에서 쓸만한가요, 님들? 아니면 이거보다 좀 더 좋게 써야 되나요? 해적은 유챔용은 아니고 얘는 부본캐입니다. 부본캐. 유니크 엠블 공두줄도 해방해. 문제는 제가 해방을 못해요. 제네시스 패스를 나비한테 써가지고 해적은 해방 못한 채로 진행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페어리아트도 제가 대충 했습니다. 윗잠재 27%에 에디 14%. 페어리 쌍레모. 아니 그냥 누르니까 되던데? 이거랑 이제 요거. <laughs> 이거 23성임. 아니 이거 내가 뭐지? 18성인가? 사와가지고 누르니까 그냥 23성 가던데? 23성에 윗잠재 30%에 에디 11, 11. 아무튼 해적은 이런 상태로 지금 있고 전투력은 5586만입니다. 뽑는 거 맞아. 해적은 캐슈 확정. 여러분들 제가 이 저번 메이플 유튜브 올렸던 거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이거 아직 정리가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마지막으로 캡틴 캐슈를 고민하고 갔잖아요. 제가 뒷매를 하다 보니까 캡틴은 무슨 얼어 죽을 캡틴, 무조건 캐슈가 근본입니다. 저는 진캐 형님 따라서 캐슈 이어서 쭉 하려고 합니다. 해조님 최근에 진캠께서 언컨 23성 뛰었다고 하네요. 아니 진캠 언컨 23성을 아직도 안 뛰었었다고요? 700만 메포. 아 근데 인정해. 내가 나비 템 세팅도 꺾였던 게 언컨 22성 띄우다가 꺾인 거거든. 나비 해방. 아 오늘 일단 복귀 컨텐츠 일정이 캐논 슈터 자석펫도 뽑아야 되고 나비 오늘 해방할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뭐 좀 궁금하신 점은 없으신가요?
메이플 방향성. 메이플 방향성은 아까 좀 정리해 드렸듯이 일단 해적 위주로 얘를 한 달 동안 챌린저를 찍을 거고요. 챌린저 목표로 달리고 일본 가기 전까지. 일본은 한 9월 20 며칠에 갈 것 같고, 그 전까지 지금 제가 메이플 방송할 남은 시간이 한 달 하고도 10일 정도 더 할 수 있어요. 일본 가 있을 때 유튜브 영상 안 올라오나? 일단 밀린 메이플 영상이 있으면 아마 쭉 올라갈 것 같고, 그렇게 메이플 영상 올리다가 일본 영상을 이제 올릴 거예요. 근데 저희가 조금 이렇게 데이터를 쌓아두고 영상들을 쌓아놓은 다음에 편집을 좀 여유롭게 해놓고 하나하나 풀 거라서 주기적으로 한 3, 4일에 하나씩 올라가도록 풀 거라, 일본 간 직후에는 유튜브가 없을 거고 한 달 지났을 때부터 준비 끝내고 이제 주기적으로 영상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을 가면은 저번에도 시청자분들하고 고민해봤는데 이 신해조 이 본캐에다가 일본 영상을 올리고 게임 채널을 따로 팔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알고리즘을 위해서 일단 이걸 다 내려야 될 수도 있어요, 님들. 지금까지 영상들을 다 비공개 처리하고 여행 영상들을 하나하나 처음부터 올릴 것 같은데, 여행 채널을 파는 게 낫지 않을까 형님 그러시는데, 저도 지금 그것도 생각 중이고 여러 가지를 좀 생각 중인데, 이 본 채널에 올리는 게 아무래도 일단 유입은 많잖아요. 제 팬분들도 보기 편하시고, 아직 선택지가 그렇게 두 가지예요, 님들. 본 채널에 여행 영상을 올릴 것인지 여행 유튜브를 따로 팔 것인지, 이런 최종 고민 한 달 동안 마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그냥 Korean smile sandbag이 되려고 합니다. 그냥 뭐랄까, 여러분들이 욕하셔도 너그럽게 그냥 다 받아들이면서 욕하시는 것도 그냥 맞습니다, 제가 쓰레기입니다 하고 그냥 넘길 생각이고, 최대한 긁히지 않고 샌드백이 돼서 방송을 좀 진행하려고요. 괜히 시청자분들하고 싸우면은 보는 분들도 보기 안 좋고 팬분들도 이제 끝까지 지지해 주시긴 하지만 그 지지가 흔들릴 수 있거든요. 아, 얘 왜 이렇게 부정적이냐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멘탈이 되는 선에서는 긍정적인 방송만 아침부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돌아온 로켓 아이템 땡스, 로아땡 많이 이용하고 계시죠? 네이버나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 치시면 여기 들어가셔서 메이플 서든어택, 메이플월드, 로스트아크, 던전앤파이터 외에도 많은 게임들이 있습니다. 구매하실 매물 구매하셔서 즐겁게 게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자석펫, 해적 자석펫 얼마나 들려나? 이거 님들 경매장에 안 팔아요? 팔아요? 아무래도 직접 하는 게 맛이 있겠지? 돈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오늘. 이번 한 번만 경매장에서 사게 허락한다. 내가 허락 못 하겠는데?
뭐지?
저는 한번 뽑아보고 싶어요. 한번 해볼게요. 얼마야 근데? 결제 완료. 찐막입니다. 게이처럼 일단 두 개만 해보자.
자, 마지막 현질입니다. 오늘 현질 이거 다음에 한 300만원 한 것 같은데요. 앞으로 안 하면 되니까 뭐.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수배 원더베리부터 까볼게요. 어쩔 수 없었어요, 근데. 자, 쓰레기. 쓰레기. 개쓰레기. 와. 와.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만 더. 아니, 두 개만 더. 아니. 아, 제발 좀만 더. 오케이. 하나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nice, nice, nice. Nice. 됐어. 세 개 나왔어. 이 정도면 이득이거든요, 님들. 세 마리. 하나. 바로 슛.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나온다 했지. 내가 나온다 했잖아, 얘들아. 오늘 운이 그냥 말이 안 되는데? 나 근데 이럴 때마다 좀 두려운 게, 이러면은 이제 좀 또 운 나쁜 날 오면은 레전드 바꾸라 봤거든요. 너무 무섭다. 일단 오늘을 즐기자. 이득 받는데 삼석팩 가자. 잠깐만, 나 돈 다 안 썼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바로 이석팩 먼저 가볼게요. 쓰레기. 미안, 미안, 미안. 안 그럴게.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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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이스. 하나. 나이스. 자, 이석팩 들어갑니다, 형님들. 예, 슛. 두 번. 아, 까비요. 딸기 꿀이 한 번만 더 합시다. 찐막입니다, 이게. 됐어. 찐막입니다. 갑니다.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니, 많이 안 바래. 하나만. 하나. 아니, 나이스. 고마워. 됐어. 오, 나이스. 두 마리. 자, 꿀이 죽이기. 슛. 아, 뒤진 소리 나가. 아, 웅이 나왔네, 웅이. 가만히 있어봐. 지금 캐시 남았지. 찐막입니다. 자, 찐막입니다. 하나만 나와주면 돼. 하나만. 하나. 하나. 하나라고. 오! 와.